군산시의회가 오늘 처음으로 군산시 출연기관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을 진행했습니다. 군산시와 맺은 협약에 따라 군산시민발전주식회사 대표이사 후보자에 대한 직무수행능력 검증은 공개됐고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이뤄졌습니다. 채행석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 결과 보고서는 오는 십 일 최종 채택됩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채행석 군산시민발전 주식회사 대표이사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이 진행됐습니다. 군산시의회 인사청문 특위는 오전 시간에 걸쳐 직무 수행능력 검증에 집중했습니다. 먼저 대표이사 공모가 행정안전부 지침인 전국 공모를 외면하고 지역에서만 이뤄진 점을 꼬집었습니다. 전국 공모는 출연기관 채용 투명성을 확보하고 보다 많은 후보자에게 도전 기회를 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와 같이 출자 출연기관의 주식회사의 씨이오를 뽑는 공모의 단계에 있어서는 군산에 국한될 것이 아니라 이용률이 떨어지든 어찌든지 간에 공고를 전국망으로 그리고 행안부에서 어, 권하는 대로 공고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군산시 공무원 출신의 대표이사 내정에 대한 우려도 많았습니다. 채 후보자의 경우 국장을 명예퇴직하기 이전까지 군산시민발전주식회사 비상임이사로 활동했던 상황 때문에 앞으로 시민발전주식회사가 공직사회 의도대로 경영되는 것 아니냐는 눈총을 받았습니다.
이게 비상임 이사가 누군지 아세요? 이게 시청 국장 세 명입니다. 여기다가 채행석 전 국장까지 그 합류를 하면 이게 무슨 이사입니까? 국장 파티지.
군산시민발전주식회사가 안고 있는 경영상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소해 나갈지에 대한 의문도 이어졌습니다. 이미 감사원으로부터 특정 업체의 선정 특혜 의혹이 제기되면서 검찰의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 때문에 새로운 대표이사는 경영 전문 능력이 더욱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는 시민발전 주식회사를 이끌어가는 대표이사는 이제 씨이오의 그런 역량을 발휘하셔야 되는데 어, 지금 그런 경험이 없으시대요. 그게 좀 굉장히 걱정스러운데.
후보자님이 대표이사가 되시는 거여서 아, 실질적으로 저 공무원의 그 스타일하고는 틀리게 이제 앞으로 하셔야 되는데.
채 후보자는 일부 민감한 질문에 대해 즉답을 회피하면서 질타도 이어졌습니다.
그럼 그 백십억 원의 피해를 입히는 데 있어서 거기에 서명하신 분이 우리 후보자님이세요.
후보자님 생각에는 제가 그 생각이 들어요. 이 시간만 넘어가면, 예? 이 시간만 넘어가면 인주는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여기서 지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채 후보자는 인사청문을 통해 신재생에너지 사업 다각화와 공익적 가치를 추구하는 회사 경영 등 사 대 핵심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또 자신은 대표이사 공석 장기화에 따른 시민발전 주식회사 경영 불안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대표이사의 공석이 장기화되면서 불안정하고 정착되지 못하는 모습을 인식하고 계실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십사 년 동안 공익적 가치를 존중하면서 공직생활을 했던 경험을 최대한 살려.
군산시의회는 군산시와의 협약에 따라 직무 수행능력 검증은 공개했지만 오후에 진행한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 채 후보자에 대한 군산시의회 인사청문 결과 보고서는 오는 십 일 최종 채택될 예정입니다. 케이씨엔 추정호입니다.